이 임무가 시간 낭비가 되지 않기를 바란다.
싸움을 피할 수 없다면 나도 내 나약함을 외면하지 않겠어.
待機中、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명령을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잘 부탁해.
여러분을 엄호하겠습니다.
좋은 선택이다.
명령을 상상해 본 적 있어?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저런 것들은 검을 뽑아들 가치조차 없군요.
명령을 내려줘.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저게 목표인가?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지시 대기 중.
노랫소리가 당신들 마음에 스며들 거야.
여기는 제 녀석들을 놓치지 마!
ご指示を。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わあ、실력 발휘 해볼까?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
나의 사고 예상대로다.
行くよ。私に指し一匹も逃げられると思うな。言われなくても分かってる。待機中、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
저게 목표인가? 헛! 헛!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 그 녀석들을 놓치지 마!
네.
네.
悪くない場所だ。言われなくても愚か者。私に指図するな。
나의 사고를 바치지.
그 탄식이 들리는 듯하군.
전투는 끝났습니다. 돌아가서 글을 쓰거나.